자, 한동훈 전 위원장의 전당대회 등판 가능성이 한층 높아진 가운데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, 이게 전당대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언론인이 참 여기에 대해서 심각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한번 듣고 얘기 나눠보시죠.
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쪽에 이렇게 취재를 해보면 여전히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대통령과의 만남에.
예, 기자회견에서 일단 뭐 기다리겠다 뭐 이렇게 문을 열어놨으면 한 번쯤 그 메신저를 넣을 만한데 여전히 생각이 없고 김흥국을 만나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안 만나시는 거예요.
네. 예. 먼저 예.
그런데 이분이 그 다니시면서 하는 워딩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칭을 여러 가지로 하지만 항상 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.
예. 예.
그 사람은 이렇습니다. 그 사람은 어떻습니다. 그 사람은 뭡니다.
아.
이거는 예의가 아니죠. 물론 다른 호칭도 많이 쓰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카노사의 굴욕 더 이상 재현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죠.
아. 예.
자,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을 항상 그 사람이라고 부른다. 김규완 CBS 논설실장이 본인의 취재를 바탕으로 한 주장이기 때문에 제가 가타부타 평가할 건 아닙니다만 저도 한동훈 위원장 측 얘기를 듣고 또 전해 듣는 것도 있기 때문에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. 제 취재 내용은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김규완 실장의 발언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. 그분이 이렇게 사실과 다른 전언의 전언을 말한 게 한두 번이냐. 저런 전언의 전언 보도를 본인 확인도 없이 하는 게 말이 되느냐. 김병민 최고위원님. 그러니까 김규완 실장이 이런 정도 얘기하려면 한동훈 위원장 본인한테 좀 직접 물어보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런 절차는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
실제로 한동훈 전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에 대해서 좀 들으신 내용이 있습니까?
글쎄요, 세상 사람들은 뭐 윤한 갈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번 총선을 진두지휘하는 과정에서부터 약간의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도저히 안 볼 사람들처럼 뭔가 그 사람 이렇게 부르게 된다면 <coughs> 그 갈등의 골이 너무나 깊고 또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본인을 임명해준 인사권자 중에 한 사람이고 또 검찰 조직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함께 왔던 사람인데 이거를 그 사람 이렇게 불렀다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인격에 관한 문제로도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 측이라고 얘기했다면 아마 한동훈 위원장의 입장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사실관계와 전혀 맞지도 않는 내용들을 저렇게 얘기해버리고 나면 저 기사만 보고 아, 한동훈 위원장은 이런 사람이구나라고 인식이 굳어지지 않겠습니까?
예. 그렇죠.
더군다나 국민의힘 차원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위원장이 조속한 시일 내에 함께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좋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보수가 더 통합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국민 보수 진영을 좀 잘 됐으면 생각하고 있는 그런 국민들의 바람에도 찬물을 끼얹으면서 뭔가 이간질을 시킬 수 있는 발언이기 때문에 명확한 사실관계 확인이 안 된 저 같은 발언들에 대해서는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, 저 내용은 김규완 실장의 전언이잖아요.
네.
누군가로부터 들었다. 그러면 그 들었다는 사람이 나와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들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저렇게 얘기를 했다더라. 아니면 그 사실이 아니면 저 김규완 실장이 본인 스스로가 얘기했던 내용들이 사실관계와 전혀 어긋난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공개적으로 좀 바로잡는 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김규완 실장 본인도 얘기했습니다만 이런 주장은 한동훈 전 위원장의 인성, 품성에 대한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 좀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.